이번에는 상의 원형, 즉 길원형 grading에 관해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그 사이즈 스펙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편차라는 게 사이즈와 사이즈의 간격을 말하는 게 편차예요. 근데 보면 이게 전체적인 둘레에서는 가슴 둘레 여기 있죠. 가슴 둘레를 쭉 보면 제일 작은 사이즈가 구십, 그 다음에 사 센티미터씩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레 편차가 사 센티미터고, 그리고 위에 쪽은 이제 부분적으로 뭐 너비라든지 목 너비, 목 깊이, 어깨 너비 이런 데는 편차가 뭐 영 점 사, 영 점 이, 영 점 팔 이런 정도로 돼 있죠. 이러한 부분적인 곳의 편차는 그 회사 나름대로 자기네의 그러한 그 노하우를 가지고 이런 편차를 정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동 깊이는 여기 영 점 오 편차를 갖고, 그 다음에 길이 항목에서는 전부 일 센티미터 편차를 가진 것을 볼 수 있죠. 총 길이, 소매통, 소매부리, 소매 길이. 자, 이렇게 편차를 사이즈 스펙에 표시해 놨고, 편차를 어떻게 이 패턴에 적용시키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그 이 패턴은 항상 우리 인체의 사분의 일을 커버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그 가슴 둘레 같은 경우는 이 패턴에서 여기 십 번에 해당이 되겠죠. 사분의 일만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가슴 둘레 편차가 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 하나의 패턴에는 일 센티미터를 적용시켜주면 되는 거죠. 뒷판도 마찬가지로 이 전체 십일 번 같은 경우 전체에 일 센티미터만 적용시켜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이쪽에 목 너비가 영 점 사라고 했죠. 그러면 이 전체가 영 점 사, 삼 번이 영 점 사가 되는 거고, 일 번 같은 경우 이제 옆목점을 기준으로 영 점 이, 영 점 이씩 나눠서 적용을 시켜주는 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팔 번을 보면 영 점 육으로 이 부분은 영 점 육을 적용시켜 줬어요. 그러니까 전체 일 센티미터를 이 진동에서 영 점 육, 그리고 앞목에서 어깨까지의 영 점 사를 적용시켜 준 것입니다.
길이 편차의 경우 가슴선 아래쪽에 영 점 오를 적용시켜줬고 앞목에서 이 어깨까지의 영 점 이, 그 다음에 어깨 끝에서 그 겨드랑까지의 영 점 오, 그리고 이 부분을 영 점 삼을 적용시켜 줬습니다. 뒷판에서도 마찬가지로 전체가 일 센티미터인데 길이 편차가 일 센티미터니까 가슴선 아래쪽에 영 점 오를 적용해 줬고 여기 진동에서부터 어깨 끝까지 이 부분에 영 점 오를 적용시켜 줬습니다. 소매의 경우는 전체 길이 편차가 일 센티미터인데 여기 십일 번 여기서부터 여기가 일 센티미터인데 이 팔꿈치 둘레선 아래쪽에 영 점 오를 적용시켜 줬고 이 소매산 높이 쪽에 영 점 오를 적용시켜 줬습니다. 그리고 둘레는 일 센티미터 편차인데 반씩 나눠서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왼쪽에 영 점 오, 오른쪽에 영 점 오씩 적용시켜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절개선별 편차 계산 방법을 염두에 두고 실제로 길원형 grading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절개선을 입력해야지 되겠죠. Grading으로 들어가서 절개선에 선 입력을 선택합니다. 자, 우선 기준 직각선을 먼저 넣겠습니다. 자, 조금 확대를 해서 넣어보면 절개선을 우선 그 이 목둘레에서 하나 넣어주고 두 점을 클릭하고 이렇게 딸려 나올 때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확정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깨선에서 시작해서 자, 이 중간에서 한번 클릭해주고 다시 아래쪽까지 연결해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이번에는 진동에서 하나 선이 나오면서 자, 이 중간에 한번 이렇게 꺾어주면서 자, 이렇게 선을 세 개를 입력하겠습니다. 뒷판도 마찬가지로 목둘레 선에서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깨에는 여기 뒷판에는 두 개예요. 이 다트를 기준으로 이 한쪽에다가 하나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어깨선 아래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중간에서 한번 꺾어서 이렇게 밑단까지 넣어주고, 이번에는 그 진동에서 시작해서 이 너치와 너치 사이를 지나가면서 하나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점을 클릭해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그리고 소매에서는 자, 수직은 두 개를 넣는데 여기 너치하고 너치 사이를 지나겠습니다. 소매선 둘레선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이 아래까지. 자, 여기도 너치와 너치 사이를 지나면서 그 소매선 높이 아래쪽에서 클릭하고 소매 부리까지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으로 확인을 해주고, 이번에는 자, 수평선, 기준 수평선을 넣겠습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팔꿈치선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 아까는 소매선 높이에서만 했죠. 그래서 여기에 넣는 방법이 자, 이런 식으로 하나를 넣겠습니다. 뒷판에서는 가슴 둘레선 아래쪽에 하나 수평선 넣고, 가슴 둘레선 위쪽에서는 자, 여기 너치 위에서부터 다트는 지나지 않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고, 자, 앞판은, 앞판도 마찬가지로 그 가슴 둘레선 아래쪽이면서 다트보다 아래쪽에 하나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너치 이 위쪽하고 자, 이렇게 수평선 하나. 그 다음에 앞판에는 세 개가 들어가는데 이 어깨선하고 가깝게 평행하게 하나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절개선이 다 들어갔으면 이제는 여기서 빠져나오고 그레이딩의 양지정, 그레이딩의 양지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절개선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이 선과 이 선과 이 두 선의 절개량이 지금 같은 위치니까 여기가 전부 세, 세 선이 절개량이 같거든요. 그럼 세 선을 한꺼번에 선택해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창이 뜰 때 그 여기에서의 편차는 영 점 이예요. 영 점 이. 그리고 상하 편차를 눌러, 편차를 클릭해서 상하 편차. 그러면 여기 숫자가 다 변했죠. 기본이 영이고 사이즈가 늘어날 때마다 영 점, 그 간격이 영 점 이고 작은 사이즈는 마이너스 값을 갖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 부분과 끝 부분의 그 grading 양이 같기 때문에 양 끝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 같은 값이 이렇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음번에는 그 이 진동에서 나오는 선, 이 두 선이 같아요. grading 양이 같기 때문에 두 선을 선택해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자, 여기에는 영 점 육, 편차가 영 점 육이 되겠습니다. 영 점 육 넣고 편차를 클릭해서 상하 편차. 여기 숫자가 다 바뀐 것을 확인한 다음에 양 끝의 값이 같기 때문에 양 끝 클릭. 그러면 여기 영 점 육씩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뒷판에서의 어깨선에서 나오는 두 선이 다 그 분량이 같습니다. 그럼 두 선을 한꺼번에 선택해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에는 편차가 영 점 일이 되겠습니다. 영 점 일 엔. 그리고 편차에서 상하 편차. 여기 바뀐 숫자가 바뀐 것을 확인하고 양 끝. 그러면 이쪽에 숫자가 다 들어갔죠. 이제는 그 수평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뒷판에 이 수평선하고, 그러니까 가슴선 위쪽하고 아래쪽이 전체 길이 편차가 일 센티미터인데 각각 영 점 오씩 줬거든요. 그러니까 두 선 같이 선택하고 앞판에서도 가슴선 아래쪽에 있는 수평선이 분량이 영 점 오로 같아요. 그러니까 세 선을 한꺼번에 선택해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으로 확인. 편차가 영 점 오가 되겠죠. 영 점 오 하고 편차 클릭해서 상하 편차. 여기 숫자가 다 바뀐 것을 확인한 후에 양 끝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 두 선은 어깨선하고 평행한 이 선하고 그 앞판에서 가슴선 위쪽에 있는 이 수평선 둘은 이 둘이 합쳐서 그 영 점 오인데 지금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는 해지를 합니다. 자, 이거는 해지할 때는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돼요. 내가 두 개를 선택했었는데 서로 숫자가 다른 것을 확인을 한, 했으면 하나는 해지하기 위해서는 백스페이스. 그럼 이거 하나만 선택하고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자, 여기는 어깨선 근처는 영 점 이 편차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편차의 상하 편차 영 점 이로 다 바뀐 것 확인하고 양끝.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의 편차가 같다는 뜻이 양끝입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수평선은 여기 영 점 이 적용했으니까 이 위쪽이 영 점 오가 되니까 여기는 영 점 삼이 되겠죠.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으로 확정하고 편차가 영 점 삼. 그 다음에 편차 클릭해서 상하 편차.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의 편차가 같다는 의미가 상하 편차. 그 다음에 이쪽이랑 이쪽이 같다는 게 양끝. 그러면 이렇게 전부 편차가 들어갔죠. GRADING 분량이 들어갔는데 이 소매 쪽을 아직 안 했죠. 자, 소매에는 영 점 오 편차예요, 전부가. 그러면 전체를 다 선택해도 되겠습니다. 수평 수직 다 편차가 영 점 오니까 네 선을 다 선택하고 마이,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으로 확정하고 편차를 영 점 오, 편차의 상하 편차, 여기 숫자가 다 바뀐 거 확인한 다음에 양끝. 그러면 전체 그 grading의 양이 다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을 다 넣었으면 이제는 grading의 전개를 해야 되겠죠. GRADING 안에 전개 개시. 자, 여기 자동 영역으로 하면 아까처럼 전체가 다 지정이 되니까 이번에 패턴 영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패턴 그리고 기준점을 지시해야지 넘어가네요. 그 다음에 다음 패턴, 뒷판. 자, 패턴을 하나씩 지정할 때마다 메시지바의 기준점을 지시하라고 하거든요. 자, 여기 중심선하고 가슴선, 그 다음 소매. 자, 기준점은 여기를 해보죠. 이렇게 다 영역 지정이 됐으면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그런 다음에 자, 전개 개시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패턴이 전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길원형, 앞판, 뒷판, 소매 원형의 grading을 마쳤습니다. 시접 만들기는 grading을 마친 스커트 패턴에 해보겠습니다. 시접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그 grading 상태보다는 기본 사이즈에 하면 전체가 다 같이 시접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 사이즈만 불러놓고 하겠습니다. 시접을 만들기 위해서는 항상 그 지난번에 했던 Z로 그 외곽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우선 Z 엔터. 그래서 이렇게 외곽 확인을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앞판, 뒷판, 그리고 벨트. 자, 외곽 확인이 다 끝났으면 빠져나오고 재표시를 한 후에 그 시접에 들어가서 영역 시접, 구간마다 다른 분량의 시접을 넣겠습니다. 시접의 영역 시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앞판 패턴을 선택하고 폭의 변경점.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골선이기 때문에 시접이 영이 들어가야 되겠죠. 영. 그 다음에 허리선에는 시접을 일 넣겠습니다. 그리고 허리선에서 옆선까지는 일 점 오. 자, 그리고 단은 사 센티미터 시접을 두겠습니다. 사. 자, 다 넣었으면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런 창이 뜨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시접의 코너 처리를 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옆 허리점 같은 경우 박아서 가름솔 하려면 이쪽이 이 옆선의 직각이 되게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각을 선택하고, 자, 좀 확대를 해서 보면 각의 변경점을 지시하라고 할 때 이 코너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기준할 선을 지시하라고 할 때 우리가 옆선을 박아서 가름솔로 할 거기 때문에 이 옆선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옆선을 클릭. 그러면 이 옆선에 직각되는 그 코너가 만들어지면서 나중에 봉제에서 가름솔 했을 때 그 나, 그러니까 모자라는 부분이 없겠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빠져나온 다음에 그 스커트 단 같은 경우는 자, 이 단 부분을 한번 해보죠. 단은 그 직각이 아니고 반전, 이 단을, 그러니까 여기 옆선을 박아서 단을 접어 올릴 때 그 부분이 그 남거나 모자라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처리를 해주는데 이거는 반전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반전. 자, 각의 변경점은 이 코너, 그리고 기준할 선이 이 단, 밑단선이 되겠어요. 단을 클릭. 그러면 약간 밖으로 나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옆선을 이렇게 이렇게 박아서 접어 올려야지 이 부분이 딱 맞게 되는 거예요. 자, 빠져나오고 <clears throat> 이제 뒷판을 하겠습니다. 지금 아직 여기 메시지 보면 그 시접 넣는 그 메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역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뒷판을. 그런 다음에 이렇게 외곽으로 쫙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폭의 변경점, 항상 코너점을 클릭해 주면 되겠죠. 자, 이 뒷판의 옆선도 시접 분량은 일 점 오를 주겠습니다. 허리선은 일 센티미터. 자, 그리고 여기 트임 있는 이 부분까지는 우리가 이 센티미터 시접을 주고, 그 다음에 이 트임 부분 여기까지는 일 센티미터 시접을 주겠습니다. 일 엔터. 그 다음에 단은 사 센티미터, 사 엔터. 다 됐으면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지금 각 변경 창이 뜨고, 이 옆허리점은 반전으로 해야 되고, 아니 직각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단 부분은 반전을 해주겠습니다. 직각을 선택해서 옆허리점 코너점을 클릭하고 기준이 이 옆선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봉제를 생각하면서 이 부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옆선에 직각되는 코너 처리가 됐죠. 다음에 이 단 쪽은 반전으로 해야 된다 그랬죠. 반전 들어가서 코너점 클릭하고 여기는 기준이 이 밑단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를 박아서 올렸을 때 이 코너 처리를 해줘야 되니까. 자, 기준선이 이 단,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라인으로 박으면 접어서 올렸을 때 이 한 이 정도에 놓이게 되겠죠, 단이. 그럴 때 정확히 맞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는 벨트. 자, 벨트는 전체를 다 일 센티미터 시접을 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빠져나와서 다시 빠져나오려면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자, 벨트를 좀 확대해 놓고 보면 시접에서 등폭 시접이 있어요. 자, 시접의 등폭 시접 메뉴로 들어가면 폭을 먼저 입력하라고 나오죠. 이때 전체를 일 센티미터 폭을 줄 거니까 일 엔터 하고, 그러면 이제 영역을 지정하라고 할 때 이렇게 대각선으로 지정을 하면 전체가 일 센티미터 폭이, 폭에 그 시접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전부 이렇게 직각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코너 처리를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부분 확대를 하고 이제 이 사이즈 전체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우리가 시접, 아니, 시접 준 게 다 같이 grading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몰에도 됐고 미디움 사이즈에도 됐고 large 사이즈, 엑스라지 사이즈 전체가 다 그 시접까지 grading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를 보려면 사이즈를 클릭하면 그 패턴이 전개된 상태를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상으로 시접 만들기를 설명했습니다. 다른 그 바지 원형, 길 원형, 소매 원형은 다 동일한 방법이니까 시접 넣는 거는 스커트만 넣어 보겠습니다.